오늘 시간에는 기름진 것과 맑은 포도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기름진 것과 맑은 포도주로 채워주시게 됩니다. 기름진 것과 맑은 포도주를 먹고 마시게 되면 백성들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기름진 것과 맑은 포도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범죄한 아담, 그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3장 24절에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두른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쫓아내시게 되었는데 그 사람을 쫓아내셨을 때 그 사람은 그 생명나무를 떠나게 되었고 생명수를 마시는 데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들에게 마지막에 생명나무가 있는 그곳으로 또 생명수를 마실 수 있는 그곳으로 백성들을 이끄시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22장 1절에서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여기 생명수의 강이 나타나고 있고 또 생명나무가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생명수가 나오게 되고 백성들은 그 물을 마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백성들에게 주시게 되고 그 물을 마시는 사람들, 그 물을 마시는 백성들은 다시는 사망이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수가 기름진 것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또 맑은 포도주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생명수는 기름진 것, 포도주. 이사야 25장 6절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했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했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해서 연회를 베푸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만민은 택하신 모든 백성들을 가리켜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했던 포도주로 베푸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름진 것, 오래 저장했던 포도주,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명수, 그 생명수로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연회를 베푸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생명수를 백성들에게 주시게 되는데 그 기름진 것이 그 맑은 포도주가 광야에서 솟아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35장 6절에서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자, 광야에서 물이 솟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은 바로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명수, 광야에서 생명수가 솟아나게 되고 사막에서 생명수가 흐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광야에서 물이 솟아나게 되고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사막에서 시내가 흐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수의 강을, 그 생명수를 백성들에게 주시게 되는데 바로 연단받은 백성들을 위해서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는데 그들을 가리켜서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환난은 바로 백성들을 연단을 하신 것. 그래서 연단에서 나오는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생명수를 주시게 됩니다. 이사야 41장 17절에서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이 가련하고 가난한 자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요, 이스라엘이요, 각 나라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 그들이 물을 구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생명수로 그 백성들을 위해서 응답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그 물을 마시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생명수의 강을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이셨고, 또 물이 솟아나는 광야, 그 광야에서 그 생명수가 솟아나게 하시고, 그리고 가장 먼저 생명수가 나오는 것, 시편 46편 4절에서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자, 한 시내가 흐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한 시내는 바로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명수가 있어서 나뉘어 흐르게 되고 하나님의 성을 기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그 하나님의 성에 있는, 지존하신 이의 성소에 있는 의의 나무들이 그 물을 마시고 사망이 끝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생명수를 주시게 되는데, 가장 먼저 요한계시록 6장, 계시록 6장의 환난 날에 그 생명수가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로, 그리고 계시록 7장에서 이때는 광야에서 물이 솟아날 때, 자, 이때는 주께서 공중에 강림하신 후가 되겠고, 이 물을 마시고 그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의 장막에서 이제 영원토록 생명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46편 4절에서 한 시내가 흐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계시록 6장의 환난날에 응하게 됩니다. 한 시내가 흐르게 되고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성소를 기쁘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 35장 6절에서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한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자, 이 물이 역시 생명수가 되겠는데 이때는 요한계시록 7장 각 나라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올 때 그 광야에서 물이 솟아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 계시록 22장에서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보이시게 되는데, 하늘의 장막에서 영원토록 생명수가 흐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수는 그 물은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보좌는 시편 46편 4절에서 하나님의 성을 기쁘게 한다고 할 때 그 하나님의 성에 세워지게 되고 그 보좌로부터 물이 생명수가 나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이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성에서 그 물을 마시고 사망이 끝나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